어, 타임 불렸는데 우리? 야, 밑에 푸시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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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푸시해줘.
나이스 와.
나이스 나이스.
망치 망치지 망치.
라인 라인.
야, 주방 있어 주방 있어. 밀자 밀자 밀자. 아왜 개불어.
괜찮아 괜찮아. 라인 피.
야 브레 브레 킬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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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오 나이스.
끝났네.
개불어. 거기 가서 맞돌진하면 어떡해?
아 다시 사사육공 복귀했다. 아우 두 판 제발.
얘들아 땡겨야 돼. 이거 아파.
땡기고 있어.
주방 있어? 간다.
진짜 끝까지 진짜 기관님.
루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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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루슈 필. 디바 대줘 디바 대줘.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아 씨발 뭐야?
아, 정말 맥크리 물어봐. 맥크리 한타 물어봐 다리아니. 아 원숭이 원숭이 개피. 오는 것도 프리 프리 프리. 녹여봐. 디바 녹여봐.
나이스. 나이스.
제발! 아, 씨! 이거 이 층에 뛰었다가 거점 쪽으로 내려갈게요.
네. 뛰어보죠.
가자.
딜라인 들어와요, 들어와요.
이거 터지면 안 되는데?
이때 피. 이 층에 있어, 이때.
원숭이 필.
잉트필, 나이스. 예, 힐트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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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트포.
야, 브리기테, 브리기테, 브리기테.
아, 프리필. 아, 미안, 밀었다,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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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야, 위에 송하나 잡을게.
야, 브리기테, 브리기테.
거점에.
야, 브리 부자, 브리 부자, 브리 부자, 브리 부자. 브리, 브리, 브리.
브리 부자,
브리 밀어줄게, 몰아줄게. 쏜다? 프리필.
원숭이, 얘 공 없어.
아, 우리 야타. 야, 비틀어오는데? 뛸게요, 이거 그냥. 야타보, 야타보, 야타필. 아, 오케이.
아, 까비.
아, 이거 우리 야타를 살았어야 되는데, 내가.
어 이거.
아니, 걸어줘.
근데 저기, 저기 초월 빠졌으니까 그냥 박으면 이기거든요?
뭐야? 아, 뭐야? 아, 이거
제가 지켜드릴게요.
상대 그
제가 봐드릴게요.
왔어요, 저.
자라 보자.
가자, 가자. 이 층 뛸게요.
여기.
자, 볼래?
못 받았어. 루시필, 루시필. 네. 이거 찍어줄게, 나도 이거.
원숭이 진짜 존나 필인데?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앞으로 가. 뭐야?
보자.
뭐야? 못 받았어?
왜 내절당해?
초월 있어. 디바 보자 해줄게.
자필.
초월 써줄게. 디바 부조하다.
잠깐만 줘.
야, 브리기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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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기테.
자, 야, 잠깐 바로 아.
못 채웠어, 나이스.
자타. 브리필, 브리필.
디바 부조화.
야, 야, 자리야,
자라필,
자라 부조화.
자리야, 자리야.
자라필. 자라필, 자라필이야.
여기 잡아봐. 자라 부조화.
자라필, 자라필. 나이스.
나 물려.
라자 대 라자, 라자, 라인으로 바꿀게요.
오케이.
네.
음. 여기 이 층 올라가도 될 듯? 트럭 오면서. 음. 괜찮더라. 라인 부조화. 라인 부조화. 극딜 중.
이거 이속 줄까? 이속 줄게.
라인 부조화 그대로.
라인 밀자, 라인 밀자, 라인 밀자, 라인 밀자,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왜 내가, 왜 내가 죽냐?
안돼. 라인 짤, 라인 짤, 라인 짤, 라인 짤, 라인 짤.
초월 있어.
한번 안 나? 되나? 이걸.
봤어. 앞에 밀자.
이속 켜놨어요.
부조화 압박했다.
아, 디아필, 디아필. 어.
야, 포인트 봐줄래? 포인트 브리 방매.
자, 자라필, 자라 밀었어.
부조화 고정했어.
야, 자라, 자라, 한번 더 밀어줄게, 한번 더 밀어줄게.
자라 부조화.
야, 송하나, 송하나, 화물에 임마.
어, 씨. <laughs> 미안, 나 상대 궁 생각하고 있어.
와, 뭐야. <laughs> 뭐, 뭐가 보이도.
상대 이거 힐러궁 다 했을 듯. 자탄하고.
건설하세요.
야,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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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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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까비.
근데 자탄 잡고 온다.
그래, 비틀어, 비틀어, 비틀어. 빨리 도망가자, 도망가자. 비트 있어요?
라인 보자 갈게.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라인 부조화.
라인 봐봐, 라인 봐봐, 라인 봐봐.
아, 킹만 킹만 킹만.
아니야, 빼자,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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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빠져, 빠져, 빠져.
좋았어 형.
뭐야, 잠깐만요.
하지 않냐?
라인필.
이게 안 돼?
라인짤, 라인짤, 라인짤.
아, 이거 송하나 잡아서 민 건데.
자리야.
잘해 빼, 잘해 빼, 잘해 빼, 잘해 빼.
아, 내가 좋은 좀 안 되네.
나 해킨다 이거.
공급기 충전 중입니다.
기다 기다 우리 메카 관리 안 돼.
야, 잘, 야, 잘해, 잘, 잘해. 아, 왜?
우리 메카 필이야.
공급기 충전 중입니다.
너? 라인 부좋아.
공 있어요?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아, 아, 나 이거 힐, 힐 켰어, 힐 켰어.
상대 주방 없다. 상대 주방 없어. 밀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먹혔어요. 라인필, 라인 밀었고.
괜찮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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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
아, 프리 와, 프리. 또, 보나 한번 해. 프리필인데, 프리필인데.
나이스. 할만해. 아, 이겼어.
화물이 움직이고 있어요. 계속 지키세요.
전초할게요.
저 확인. 초월 끝나고 비트 그냥 상황 받아 드릴게요.
오케이. 라인 부좋아.
이동 있어요.
초월 있어? 나 주방 없나 보다.
라인 포커스 가나? 라인, 라인 밀어줄게, 라인 밀어줄게, 라인 밀어줄게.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라인 밀었어, 라인 밀었어. 왜? 잘한 밀어, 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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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 살려, 잘한 살려, 잘한 살려. 먹혔어요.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스키딩 빼, 스키딩 빼, 스키딩 빼.
헬멧 헬멧 헬멧. 라인 부좋아. 라인 좋아 고정해.
하면서 해봐. 라인 밀었어.
라인 잡아, 라인 잡아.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지켜줄게, 지켜줄게, 지켜줄게. 라인 밀었어요, 라인 밀었어요. 화물에. 야, 우리 잘해준다.
오케이. 나 초, 초, 초월차 초월차 초월차.
버티는 중.
하나
나이스!
아이고, 야, 나 내가 죽었어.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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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
미안해.
짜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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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리야.
형들, 저기 저기 라인 궁 있어.
나이스.
라인 궁 있어. 절대 놓으면 안 돼. 라인 궁 있어.
야, 상대를 밀어줄게, 상대를 밀어줄게.
알겠어요.
왼쪽에.
나이스!
밀었죠?
라인 부좋아.
아, 밀었죠?
나이스. 아, 나이스.
밀어, 밀어 불었다.
점수 삼 대 영.
으, 밀었다.
아.
개재밌네.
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파이팅.
뒤로
지하 가는 것 같은데?
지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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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하.
지하야? 원생이 보자.
인기 밀었어요, 한번.
얘 버블 안 죽었는데?
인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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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인스봐. 오케이, 나이스 게이드.
그니까? 지하 보자.
앞으로 가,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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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나 피 없거든 근데.
주방, 주방, 주방 피.
야야 자방 없다 자방 없다 자리야 자방 없다.
주방 피, 주방 피, 주방 피. 앞에 밀어, 앞에 밀어, 앞에 밀어, 앞에 밀어, 앞에 밀어. 이쪽 해줄게, 이쪽 해줄게.
부자까지 살아났어.
빨리 빼 빼. 뭐야 그래? 어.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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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넬라 있다.
라인 좀 갔다, 라인 좀 가, 라인 잡아, 라인 잡아, 라인 잡아봐, 이거 라인 잡아봐. 밀어줄게. 아, 개꿀.
나 디바 로봇 리필하러 갈게.
뭐야, 이거.
오케이, 아, 자, 잘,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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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아, 어우 맘이 급하니까 말이 꼬인다.
초월 있어요.
아우 큰일났다.
아, 그 사천오백 그거 뭐 한 번 못 단다고 뭐 그거.
아, 솔큐로 다는 게 다르, 솔큐로 다는 건 의미가 다르지 친구야.
끝나는 것도 아니고 뭐 그거. <laughs>
솔큐로 달기가 얼마나
아,
아, 그거 뭐.
힘든데.
여기, 여기 있어야겠다. 라자 팀.
아.
아, 지형.
한 번, 한 번 받은 거 가지고 뭐, 그렇게. 야, 이 층에? 아니, 지하인가? 지하다, 지하다, 지하다.
라인 보자.
어떻게 해드릴게요, 주로님.
네.
나오는 거 패자 이거.
나오는 거 패, 나오는 거 패.
아, 야,
들어가지 마요, 들어가지 마요.
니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이거.
너 빨려 들어가면 안 돼.
라인 부좋아.
야, 상대에 밀었어. 나이스, 나이스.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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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야타 나오고 나오고.
아, 네.
라인 부좋아.
야, 나 밀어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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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줄게.
야, 이쪽에 들어.
브리 브리 브리. 나 초월 있어?
이게. 아, 죽는다. 야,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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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아, 부좋아 안 박았다.
아, 안에 밀어, 안에 밀어, 안에 밀어.
길막 길막.
빠져, 빠져, 빠져. 뭐야.
상대 라인 왔어요.
상대 라인 왔다. 제압 조심.
라인, 라인 돌진 끊겼어, 라인 돌진 끊겼어.
라인부터 잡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다리 부좋아.
와, 나 루시오에 재능 있나? 아, 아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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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이스.
와, 나 루시오에 재능 있나봐. 아닌가?
상대 자탄 자폭 빠짐. 힐러 공이랑
엔 자동. 아, 초월도 받았어, 초월도 받았어, 상대.
라인 궁 곧, 곧 찰 거예요.
초월, 초월 우리보단 빨라요, 일단. 얘네 또, 얘네, 얘네, 정면, 정면, 이번에 정면, 이번에 정면, 이번에 정면.
정면.
이렇게 해드릴게요.
디바. 아, 라인 부조할게.
아니다.
자리야 개핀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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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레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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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레이크.
라인 부조, 라인 부조, 라인 부조.
라인 부조야. 라인 부조야.
아, 아타 못 보나, 아타 못 보나?
라인 컷. 안방 야타 부조야 그거.
잠깐.
루슈 뒤, 뒤에 루슈 있다.
아, 여기 자리야, 지하에 자리야.
부조 막았어.
자탄 잡고 갈게요.
그러면 저기 망치, 망치 조심해, 망치.
얘네 지하로 지하 간다, 지하 간다, 지하 간다.
오케이. 도자, 도자, 도자. 밑에 켜드릴게요. 망치 조심.
야, 브리, 브리, 브리.
부자 조심.
브리 갈렸다.
브리필.
나이스.
자포 안쪽, 자포 안쪽, 자포 안쪽.
송 하나 컷.
앞에 가자. 앞에 가자.
기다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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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봐.
야타 부자 박아놨어.
잘해봐, 잘해봐. 밀었어, 잘해, 밀었어, 잘해, 밀었어. 프리필. 주님 빼봐요. 저기 있나? 아니구나.
자리야 부자.
잘해봐, 잘해봐봐. 어, 주루님의 사천오백 원 축하합니다.
브리 부자.
감사합니다.
지하 부자. 나 빠져.
아, 루시우.
수고하셨습니다. 어, 되나?
와, 루시우 피딱일인데. 아니, 아니, 수고 아니에요, 수고 아니에요.
수고 아니네요.
오케이, 끝. 진짜 끝, 진짜 끝. 뭐다, 뭐다, 뭐다.
수고하셨어.
수고야.
예! 야, 솔큐로 사, 솔큐로 오십 등 찍었다.
주루님의 사천오백 원 축하합니다.
네.
오십 등 찍었다, 솔큐로. 아, 진짜 그 며칠 동안 진짜 그 개고생을 해가면서, 아우, 듀오, 수많은 듀오 제의를 다 거절하면서 오로지 솔큐로만 오십 등. 어, 뭐야. 등수가 안 올랐네? 아, 봐야겠다. 몇 등인지. 십팔 점 받았네요. 어, 몇 등? 예! 야, 역시. 이거지, 이거지.